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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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유지야 사유지. 에?
우와, 저는 타고 있어요.
아우, 더위. 아니 나도 더위 나왔네.
이게 뭐예요?
일부러 안 맞아.
전복이랑.
어. 전복?
이건 전복.
우와. 전복을 찌는 건가요?
같이 찌는 거죠 이제.
오. 손 시리겠다.
자꾸 자꾸 있어봐.
네.
이거 바닷물이야. 이건 살아있을 거야.
어, 지금 바닷물 이건 뭐였지?
이게 전복.
아, 전복. 손 시리지?
있잖아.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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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먹어 그냥.
어머, 어머. 헉, 살았어. 전복. 안 되는지 열어봐.
아니 좀 이따가.
어, 좀 이따가.
불이 약해졌어. 가스가 왜냐면
얼었나 보네.
하더만 지금 디씨에 지금
그래, 우리 어떻게 할 것 같아. 다, 야, 한 천 명이 취소했대.
어, 냄새. 진짜? 왜 연락 없어? 여행사에서?
아, 이거 오버.
<laughs> 지겹게 먹었는데.
어, 인제, 인제 치킨에 인제.
저기서 먹었잖아.
그 어디지 여기가 형?
어디야, 저, 저기 어디야, 씨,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우와.
여주.
<laughs> 아, 저거, 저거 깐다고. <laughs> 먹으라고.
이거 먹을 때 그렇게 뒤에다 이렇게 해주세요.
응.
더 뒤에 손을 해야죠. 아, 아우, 아, 기가 막히네.
음. 우와.
노래 부르는 형 있지. 그거 겨울 그 겨울 노래 있잖아.
야영중.
음. 어, 예쁘다.
그 뭐 누구지? 아, 그 그 이름
원래 거기다 달어.
왜?
뭐지?
어, 예쁘다.
거기다 달아야지.
어디?
그래.
이
이 색이 제일 안 이쁘네. 야영중이라니까, 이씨.
이게 영업 중이라고.
아, 이게 영업 중이야?
야영중이라고.
이게 야영 중이라고?
보자.
다 야영중이라고.
다 똑같으면서.
영업지가 나오는데?
어?
영업 중이라던데?
영업지가 나오는데?
야자잖아, 이게. 야, 영.
몰라 나도 알자.
이게 잠깐만.
야자야, 야자.
어, 찾아보자.
그러네. 똑같은 거네 다.
그래, 야자. 네이버 여기 치면 야자.
아, 야영 중이야? 영업 중이
그래.
아.
아니고?
야영중이야, 영업중이 아니야.
음. 오. Oh my god. <gasps>
어, 이렇게, 이렇게 꺾으면 어떠니까?
어이! 응. <laughs> 이제 일어났다.
뭐가?
앞에 안 들어가는 거야.
깜짝 놀랐네.
인사도 안 하네.
네.
<laughs>
어, 춥진 않았지?
연기 나는 거 봐.
전류가 없다, 거의. 와, 신기하네.
쪽에도 화망난로도 있어.
괜찮지? 천천히 먹으라고, 물처럼.
떡국.
왜 찍어요?
와.
신고할 거예요.
<laughs> 내 맘이거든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이야.
어이, 잘한다.
난 여기까지만이야, 이제. <laughs>
여기 찍으라고. 그렇지.
난 지금 찍.
빨리 찍으라고.
찍어줄까? 자.
저기 그, 도마가 두 개가 있대요.
오, 아삭아삭 소리. 오.
음, 좀 짜요.
아, 맑아, 좋아. 아우, 국물 좋다. 확실히 국물이 끝내줘요.
응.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니까.
말좀 말좀.
장을 더 먹어도 좋겠다.
고떠.
우리는, 우리는 씨앗호떡이죠, 씨앗호떡.
다 뜯어서?
무릎 꿇고 <laughs> 저렇게 하는 저 열정. 네.
부셔서. 오, 많이 부셔졌어.
부지러지고 있어.
야, 이것도?
아, 요것도 이천 원입니다.
와, 싸다.
와, 그래요? 아, 그럼 잠깐 오천 원을 올릴게요.
아, 비싸다. 안 먹어, 안 먹어.
어, 아침 해가 밝았어요. 어디 가요?
아, 하지 마.
<laughs> 다시 해, 그럼. 다 했어, 다 찍었어. 저로 간다 또.
이 장갑이 짱이야. 안 미끄러워.
<laughs> 도끼 들고 어디가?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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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잖아. <laughs> 어, 깨졌어.
이거 이거 이거
자,
어?
뭐?
몸에 좋은 거야.
발효국상? 자기야, 이거 먹어.
아, 안 먹어. 이상한 거야. 아니, 좋은. 어, 협찬.
아, 나 이거 안 먹어. 너는 진영이는 안 먹어. 달라.
왜?
그러면 열이 많아서는 안 돼.
어.
머리가 빠져. 계속.
머리가 빠져.
어.
난 빠질 만큼 빠져서. 그냥 먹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쟤 가야 돼.
어디 가? 너 그냥 먹을 거야.
어? 텀스 캠프로 가야 돼. 텀, 텀 캠핑으로. 어? 왜? 모리심으로.
아, 비니 안 갖고 왔어.
우니를 따르라. 아이고.
어? 비니 빨아놓고.
그게 어.
그러니까.
지뢰밭이라 그러죠.
아, 이거 나무 가져가서. 어?
안 타겠다. 도끼가 필요 없, 도끼가 필요 없네. 내가 다 해놔가지고.
도끼가 필요 없어? 어, 나도 장갑을. 자, 통나무를 가지고 잘라진 나무.
어? 짱나는데.
응. 아우. 어? 잘렸다.
안 돼, 여기까지.
됐다. 와. 모았다. 그치? 어휴, 이렇게 들었어.
또.
가. 삑사리. 음, 음, 호박전이 있네. 호박전. 찜.
세 개, 나 세 개 가지고
써?
아직 안 갔어.
<laughs> 아, 잠깐만, 같이 가.
들어간다고. 아니야, 오지 마.
아, 왜?
빠진다고.
자기야, 나 그때 나도 밟아볼까? 우.
떠야지.
그... 와, 대박.
그런 건 있는데 상관 이렇게 몰라서 뭐.
응. 눈이 정도 춤추고 있어.
다 태워야 되는데.
다 태워야 되는데.
맞는데?
어, 삼각대 너무 좋아. 뭐 할까?
아니야. 빼, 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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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위에 걸 땡겨. 넘어, 하나, 둘, 넘어.
어, 잘 지키고 있어.
땡겨, 이거. 하나,
너 이쪽 보지 말라고, 이쪽에 자꾸 의식하지 말라고. 뭐 군대 아니냐? 씨. <laughs> 어? 뭐. 어, 이분 잘 못 잡아.
어? 그렇지. 자, 직사각형.
<laughs> 뭐 교관이냐? <laughs> 예, 난리, 예, 난리 났네. 여기서, 여기서 한번 물어보세요. 차박이 좋습니까? 텐트가 좋습니까?
텐트가 좋죠.
<laughs>
어, 그냥 스타일이야.
근데 너무 바람이.
아, 괜찮아.
같이 같이.